자, 여기저기 쑤시고 눈은 침침해지고 요즘 들어 더 깜빡깜빡 귀도 잘 안 들리고, 자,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이 일상적으로 하시는 이 이야기들이요, 그냥 넘기면 절대로 안 됩니다. 자, 이 증상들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진단을 받으실 수 있도록 국가에서 무려 십구만 오천 원에서 팔십 퍼센트인 십오만 육천 원을 지원을 해준다고 하는데, 단돈 삼만 구천 원이면 이 모든 검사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발병하고 십 분 내로 생사가 오가는 이 질환을 그냥 넘기지 마시고, 나라에서 특히 오십오 세 이상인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 우선적으로 혜택을 주는 이 지원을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어떤 혜택이고 어떻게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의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는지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요약 요렇게 됩니다. 우리나라 사망률 원인 일 위는요, 뭘까요? 암이에요. 근데 이 암보다 더 순식간에 발병해서 짧은 시간 내에 생사를 넘나들게 하는 질환, 바로 뇌·심혈관 질환입니다. 자, 이 뇌·심혈관 질환은요, 심장 또는 뇌혈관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발생하는 질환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 뇌·심혈관 질환 사망률이 매년 이 오 위권 안에 든다고 하거든요. 나라에서도 이걸 예방하려고 부단히 관리를 하려고 하는데, 대표적으로 이 뇌·심혈관 질환의 심층 건강진단 지원 혜택이 있습니다. 자, 특히 오십오 세 이상이다 라고 하시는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계신다라면 손 드셔야 돼요. 자, 우선적으로 지원을 해줘요. 분기마다 한 번씩 연간 총 네 번 이만 명에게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이 분기 같은 경우는 오월 삼십일일까지 신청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제 한 달 남았죠. 빨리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니 아버지들의 요즘 세상 따라잡기 엄마나야 그리고 신사고찰의 이이사입니다. 어머니 아버지들 하루하루가 다르게 여기저기 아프고 또 불편한 곳이 점점 많아지실 거예요. 근데 이렇게 몸에서 신호를 보내오는 곳은 병원을 미리 가거나 이렇게 하실 텐데, 반대로 예고 없이 갑자기 찾아오는 무서운 질병들이 많죠. 어, 한순간에 확 발병해가지고 순식간에 우리의 생명을 위협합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통계청에 따르면요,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우리나라 사망 원인 일 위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암이었어요. 근데 이 위가 뭘까요? 심장질환입니다. 그리고 코로나 폐렴을 제외한 오 위가 바로 뇌혈관 질환이었습니다. 코로나 시기 이전에는 사 위권 안에 꼭 심장질환과 뇌혈관 질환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나라 사망률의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이 질병이 바로 이 두 가지예요. 자, 아직 이 뇌혈관 그리고 심혈관 질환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르고 계시는 어머니 아버지들을 위해서 제가 설명을 조금 더 해드리면, 이 심혈관 질환이란 건 뭘까요? 심장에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는 관상동맥이 있는데 이게 막히거나 좁아지면서 심장 근육에 적절한 혈액 공급이 되지 않는 질환이에요. 자, 심근경색이나 심부전도 여기에 해당되겠죠. 자, 뇌혈관 질환이란 뭘까요? 뇌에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는 뇌혈관이 갑자기 막히는 뭐 뇌경색이라든지 터져버리는 뇌출혈, 이런 것들이 바로 이 뇌혈관 질환이라고 합니다. 자, 이 뇌와 그리고 심, 심혈관, 뇌혈관 질환이 무서운 이유는요, 발생한 직후부터 생존율이 팍 떨어져 버려요. 분 단위로 떨어지게 되고 십 분 안에 사망에 이르게 되기 때문입니다. 발병했다 하면 회복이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그 어떤 질환보다 이 예방에 더더욱 힘써야 되는 질환이라고 합니다.
발병은 순식간에 이루어져. 근데 그 전조 증상은요, 잔병치레를 우리가 한때 느끼는 것처럼 계속해서 전조 증상이 나타난다고 하거든요. 요걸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심혈관과 뇌혈관 질환의 전조 증상들로는 어떤 게 있나 보니까 갑자기 숨이 차거나 팔이나 어깨에 통증이 있을 수 있고, 또 말이 어눌해지기도 하고, 다른 사람의 말을 잘 이해하지 못하기도 하고요. 시력도 나빠지면서 물체가 두 개로 이렇게 흐릿하게 보인다든지 눈 한쪽이 아예 안 보인다든지 한다고 해요. 그리고 어지러움증 막 이런 거 나타나고요. 자, 어머니 아버지들 요 증상들 익숙하지 않으세요? 이게 나이를 먹어가면서 이게 여기저기 쑤시고 눈도 잘 안 보이고 소리도 잘 안 들려, 그리고 두통과 어지러워, 막 이런 얘기들 사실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서 가장 많이 어, 자주 하시는 그런 얘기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저 이렇게 나이가 우리가 들어서 여기저기 고장나는 거야, 잔병치레가 생기는 거야 라고 생각하기 쉬운 요 증상들이 실제로는 심혈관 그리고 뇌혈관 질환의 무서운 전조 증상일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무엇보다 예방이 중요한 이 뇌혈관 그리고 심혈관 질환이기 때문에 이곳저곳 어머니 아버지들의 몸이 좀 이상하다라고 하신다라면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진단을 꼭 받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심혈관 그리고 뇌혈관 질환 예방을 위해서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서 꼭 놓치지 마셔야 되는 그런 혜택이 있습니다. 자, 뭐냐면 안전보건공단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 심혈관 뇌혈관 질환 그리고 심층 건강진단 비용에 대한 지원이에요. 자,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서 몸이 아프고 이러면 제일 먼저 걱정하시는 게 병원비예요. 쓸데없이 돈이 나가는 것 같거든. 그러다 보니까 아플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게 곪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제서야 병원을 찾아요. 예방을 하면 이게 더 좋을 텐데. 그런데 병은요, 방치를 하면 할수록 안 좋아지면 안 좋아지지 자연스럽게 좋아지는 건 잘 없을 거예요. 자, 안전보건공단에서 이 심혈관과 뇌혈관 질환을 심층 건강진단 비용을 지원을 해줘요. 자, 어떻게 지원을 해주느냐. 자, 첫 번째 문진 그리고 의사 선생님 상담 그리고 뇌심혈관 질환 발병 위험도를 평가를 해볼 수 있는 진찰부터 그리고 신체 계측 그리고 혈압 측정하는 계측 검사, 그리고 두 번째는 당화혈색소 그리고 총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트리글리세라이드, 엘디엘 콜레스테롤, 혈청 크레아티닌, 신과구체 여과율, 그리고 공복 혈당 측정이 가능한 혈액검사. 그리고 세 번째는 요단백을 확인할 수 있는 소변검사, 그리고 정밀검사인데 뭘 해주냐면 경동맥 초음파, 관상동맥, 비조영, 씨티, 그리고 심전도를 확인해 볼 수 있는 이 정밀검사까지 진행을 해주면서요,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의 심뇌혈관이 괜찮은지를 심층적으로 체크해보는 건강진단이에요. 검사 비용은요, 원래 십구만 오천 원, 거의 한 이십만 원 돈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걸 나라에서 워낙에 이 뇌혈관 그리고 심혈관 관련돼서 사망하시는 분들이 높다 보니까 국가적으로 예방하는 차원에서 이 검사 비용을 삼만 구천 원으로 감액을 해주고 있어요. 무려 십오만 육천 원을 지원을 해주는 거죠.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수준이거든요. 자, 그렇다고 해서 이 금액이 끝이냐? 그렇지 않아요. 만약에 이 검사에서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서 안타깝게도 초고위험군 관리로 판단이 돼서 추가 검사가 필요하다라는 의사의 소견이 있다라고 하면 심장구조를 정밀하게 검사해주는 심장구조 정밀검사, 그리고 심혈관계 정밀검사, 뇌혈관계 정밀검사와 이에 따른 건강상담을 각 이 회 추가 진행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추가 검사 또한 비용의 팔십 퍼센트까지 지원을 해주고요. 건강상담 이 회는 백 퍼센트 지원을 해준다고 합니다. 자, 만약에 건강상담이 더 필요하다라고 하신다면 삼 회차부터는 일부 금액을 추가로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뇌혈관 그리고 심혈관 질환이 의심된다라고 하신다면 나라의 이런 든든한 지원 혜택으로 정확하게 뇌혈관과 심혈관 질환을 추적을 하고 대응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심혈관 그리고 뇌혈관 질환을 심층 건강해주는 이 진단비용 지원 혜택 언제 그리고 어떻게 지원을 할 수 있는지 궁금한 우리 어머니 아버지 분명히 계실 거예요. 자, 여기까지 제 방송을 따라오셨다라고 한다면 우리 어, 젊은 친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본인의 어머니 아버지들께 이 내용들 전달을 꼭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어머니 아버지들께서 요걸 보고 계시다, 여기까지 따라왔다라고 하신다라면 주변의 지인분들께도 저희 어, 방송 유알엘을 공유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부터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작년에는요 선착순으로 지원을 받았어요. 올해부터는 근데 달라져서 분기마다 한 번씩 연간 총 네 번, 총 이만 명을 선정을 해서 지원을 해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일 분기는 지난 삼월 말일부로 지원 신청이 끝났고요. 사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이 분기 신청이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이 분기를 또 놓치셨다라고 하면 삼 분기, 사 분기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표 하나가 올라갈 건데 요거 잘 보시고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상은 소득 수준이나 나이 제한 없어요. 일곱 가지 조건 중에 단 하나만 해당이 되시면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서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기존의 건강진단 결과 일반 뭐 특검 이런 거 있겠죠. 자, 심혈관 그리고 뇌혈관 질환 발병 위험 요인 요 내용들이 한 개 이상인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자, 심혈관과 뇌혈관 질환 발병 위험 요인이 뭐냐? 첫 번째는 최고혈압 백사십부터 최저혈압 구십까지, 공복혈당은 백이십육 이상. 자, 세 번째는 총 콜레스테롤이 이백사십 이상, 그리고 엘디엘 같은 경우 백육십 이상, 중성지방 같은 경우 이백 이상이거든요. 그리고 비만 수치로 봤을 때는 삼십 이상, 또는 복부 비만으로 봤을 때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구십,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팔십오, 이렇게 이상이 된다라고 한다라면 여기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이에요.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서 건강진단을 받았는데 이런 내용들이 있다라고 하시면 무조건 해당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가시면 돼요. 신청을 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 두 번째, 심혈관 그리고 뇌혈관 질환 발병 위험도 평가 결과에서 고위험 또는 최고 위험 등급에 해당하는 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지원하실 수 있어. 그리고 세 번째, 어떤 분들이 하실 수 있냐? 일반 건강검진 결과 국가검진에서 심뇌혈관 질환 십 년 발병 위험도가 오 퍼센트 이상인 분. 그리고 네 번째는 어떤 분들이 하실 수 있냐면 근로자 건강센터에서 의사가 건강상담 후에 심층 건강진단이 필요하다라고 의뢰를 해준 분. 그리고 다섯 번째는 만 오십오 세 이상 고령자이신 분들, 그리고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여기에는 아마 해당이 되실 거예요.
자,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서 특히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은 뭐냐? 소득 수준이나 나이 제한은 없어. 근데 오십오 세 이상 분들이라면 지원 우선 대상이 된다는 거예요. 자, 아무래도 이 심혈관과 뇌혈관 질환 발병 가능성이 높은 분들이 오십오 세 이상이거든. 그렇다 보니까 지원 혜택을 우선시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반드시 놓치지 마시고 신청하셔가지고 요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을 위해서 신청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것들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지금부터 한번 잘 따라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전보건공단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시면 하단에 자주 찾는 항목이 보이실 건데 여기에서 다섯 번째 칸 심층 건강진단 비용 지원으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지원 대상, 범위, 뭐 상세한 안내 뭐 이런 부분들 나와 있으니까 쭉 한번 읽어보시고요. 상단에 보면 사업장 신청하기 버튼 그리고 노동자 신청하기 버튼이 있을 겁니다. 자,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은 건강과 안전에 대해서 진심이신 사업주분들이라면 본인과 직원들을 위해 사업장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요. 개인이 신청한다라고 하시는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이 계시다라면 노동자 신청하기를 눌러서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인터넷으로 바로 신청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신청서를 다운받아가지고 안전보건공단에 팩스로 제출을 하셔도 되는데 신청서 다운받아서 팩스로 보내는 과정이 좀 만만치가 않죠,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는. 그러니까 여유가 되시는 어머니 아버지들께서는 직접 가까운 안전보건공단 지사에 방문을 하셔서 신청하시는 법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할까요? 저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요렇게 심혈관 그리고 뇌혈관 관련된 질병에 관련돼서 어떻게 예방을 하고 그리고 건강진단 어떻게 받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어요. 중요한 건 뭐예요? 아프시지 않는 거예요. 아프시지 않으려면 미리미리 혹시나 이런 질병들이 발병할 가능성이 있는지 여부를 체크하시는 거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오십오 세 넘으신 분들 특히 여기에서 기준 요건이 되게 까다롭지 않잖아요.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서 건강검진을 받으셨다면 그 항목들이 있는데 그 항목들이 어떻게 하나라도 해당이 된다라고 하면 바로 지원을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결국에는 우리의 삶을 더 조금 더 윤택하게 살려면 아프지 않아야 되는데, 아프지 않으려면 내가 몸에 이상이 왔을 때 뭔가 체크하기보다는 예방을 할 수 있도록 빨리 진단을 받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자, 요즘 백 세 시대라고들 많이 하죠. 자, 요런 혜택을 놓치고 지나쳐 버리면 건강관리하는데 또 어려움이 생기실 수도 있고, 그리고 돈이 아까워서 이걸 안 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으실 거예요. 분명히 저희 어머니도 이 방송을 보실 건데 돈 아깝다고 안 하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관련돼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본인 부담금은 얼마 안 되잖아요. 삼만 구천 원, 사만 돈이 안 되는 돈입니다. 저희 엄마나야 채널이 계속해서 이렇게 많은 관심을 그래도 보여주셔가지고 계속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서 댓글 이렇게 많이 남겨주시면 굉장히 뿌듯함을 저희도 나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댓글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엄마나야 그리고 신사고찰의 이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